여러분들께서 끼고 계신 그 반지를 식탁 위에 잠시 올려두시고요. 이렇게 식탁 위에 올려둔 그 반지를 시계 반대 방향으로 두 번 돌려주십시오. 그런 후에 그 착용을 하게 되면 이것도 돈복을 부르는 강한 그 풍수적인 의식이 되어줍니다. 집안 공간에서 그 식탁은 재물밭을 암시합니다. 그 재물밭에 그 오행 금의 성질이 놓여 있게 되면 이것 역시 그 금전운을 부르는 상생관계를 의미합니다. 반지는 또 약속과 결속을 상징을 합니다. 이걸 그 시계 반대 방향으로 두 번 돌리게 되면 이때는 그 막혀있던 재물의 흐름을 물 흐르듯 원만하게 또 정체 없이 또 흐를 수 있게 도움을 줍니다. 재물의 흐름을 그 역전시키고 새로운 돈복을 끌어오는 그 중요한 또 풍수적인 의미를 지니게 됩니다. 반지가 상징하는 것은 끊어지지 않는 그 재물의 흐름을 의미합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 그 손에 들어오는 그 재물의 그 약속이 되어줍니다. 이때 그 시계 반대 방향으로 두 번 돌리게 되면 과거의 그 부정적인 기운을 그 지워내고 새로운 재물의 흐름을 만들어가는 그런 그 강력한 또 풍수적 행위가 됩니다. 시월은 특히 그 새로운 시작을 의미합니다. 이런 그 작은 그 풍수 의식을 통해서 그동안 그 정체되고 또 막혀있던 그런 돈복이 다시금 순방향의 그 기운을 또 얻게 된다는 것입니다. 시월은 그 돈복이 깨어나는 그 중요한 달입니다. 반지를 그 시계 반대 방향으로 두 번 돌리게 되면 그때는 그 재물의 흐름을 또 바꿔서 돈복을 새롭게 만들어가는 그런 그 강력한 또 의식이 되어줍니다. 시계 반대 방향은 그 시간의 흐름을 그 역행하는 것처럼 재물운이 그 막혔을 때 그것을 그 돌파를 하고 다시 그 원래의 그 방향으로 또 흐르게 만드는 그 상징적 의미를 갖게 됩니다. 반지는 또 우리 손에 들어오는 그 모든 재물과 또 복을 지켜줄 수 있는 그런 그 수호의 그 상징으로 간주가 됩니다. 여러분들의 그 재물운을 더욱 결속시키는 그 힘을 바로 반지가 가지게 됩니다. 이런 그 반지를 돌리는 이 행위는 재물운을 그 자극을 하게 됩니다. 재물운의 흐름이 또 막힘없이 돌아가도록 도움을 주겠죠. 시월처럼 또 돈복이 터지기 좋은 이 시기에 우리가 또 이런 그 간단한 또 풍수적인 의식을 실천을 하게 되면 이때 그 돈복의 기운은 더욱 강력하게 또 작용을 한다는 것입니다.